한 번 오셨군요. 그래도 못 보고 있나요? 김 남편 때문이야. 저 아저씨가 지금, 어? 저 뭐냐. 랩탑 켜놓고 핸드폰 2개 쓰고 있고 다 잡아먹고 가서 엄청 짜증내고 왔어요. 진짜 이 아저씨가 정말. 내가 야, 나 지금 방송하는데 네가 그거 다 잡아먹으면 나는 어떻게 방송하노? 그랬더니 막 자기도 신경질 내면서 나는 무슨 재미로 사노? 그러는 거예요. 아니에요. 저도 이 잡지책만 이제 보고 또 저에게 신데렐라병이 있어가지고 한 12시만 되면은 졸렸거든요. <laughs> 맞아요. 야속한 버퍼링. 다 들어오셨나? <laughs> 세 분 들어오셨으면 다 들어온 것 같아요. <laughs> 아, 방송 수신이 안 되네. 아무튼 제가 요 스티치 이거는 뭐 아이디어스겠죠? 이게 언제적이냐면은 10th Anniversary Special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이 책을 보면서 느낀 건데 얘네들은 연도와 그런 것들을 표시하지 않고 이렇게 몇 번째 책 이렇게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말끝이 귀여워요. 어떡하노? 우리 남편이 그거거든요. 저기 뭐냐, 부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자, 먼저 잡지책을 보도록 할게요. 이 책은 이렇게 요 DMC 321 스페셜이라고 해서 이거를 사은품으로 줬어요. 하지만 저는 안 씁니다. 왠지 아세요? 이 321은 악마의 실이에요. 왜냐면 이 실로 수를 놓으면 모든 것이 다 빨간색으로 염색이 됩니다. 저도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 실은 수를 놓으면 모든 게 다 빨간색으로 염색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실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예뻐요. 그죠? 너무 예쁘죠? 이 공포의 십자수들, 공포의 십자수들. 너무 무서운, 너무 귀엽죠? 다 공포의 십자수들. 너무 예뻐요. 근데 이렇게 한 색깔로 해놓으니까 저는 이런 거 좋아해요. 이런 거 좋고, 제가 십자수를 좀 잘하면 뭐 이런 것도 놓고 싶어요. 하지만 저에게 십자수는 너무 어려운 자수입니다. 그다음에 뭐 저는 일본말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그냥 봅니다. 눈으로. 너무 예쁘죠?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발견했는데 요거 있잖아요. 요게 핀쿠션이거든요. 근데 얘가 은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얘가 빈티지라서 되게 예뻐 보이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이베이에서 구매를 하려고 계속 비딩을 했었는데 비딩에서 계속 져가지고 못 샀어요. 저 나중에 기회가 있다면 요 핀 쿠션 구입하고 싶어요. 얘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말고도 뭐 개구리도 있고 신발 모양도 있고 좀 모양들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구입해보고 싶고, 얘는 물론 손수건에다가 자수를 놨기 때문에 다 이렇게 플랫한 자수들이죠. 그리고 뭐 일본어를 못 읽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요것도 되게 좋아요. 요거 되게 엘레강스하죠. 요거 옛날에 우리 엄마 되게 좋아했었는데 그때는 막 엄마는 왜 카페트를 가지고 다니노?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얘가 너무 예뻐 보여요. 이거 다 크로스 스티치 아니겠습니까?
크로스 스티치니 라고 써있어요. 그리고 얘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요런 레이스 garland 되게 예쁘네요. 그죠? 레이스 garland. 바라노 센프라 바라노 센프라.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그리고 Puss in Boots, 장화신은 고양이 십자수로 되어 있는데 너무 귀엽네요. 제가 요즘에 십자수가 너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제가 못해서 범접하기가 힘들어서 그런 건지 그렇네요. 그리고 이거 손수건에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일본 사람들은 이 뭐냐 손수건 자주 쓴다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한 색깔로만 해도 너무 이쁘네요. 그죠? 이런 것들은 뭐 여러분도 다 할 수 있으시죠? 엄청 쉬우니까요. 얘도 이뻐요. 그죠? 이거는 black work네요. 무슨 무슨 상, 무슨 무슨 상이 만드신 거래요. 제목은 Little Bird. 이거는 <gasps> 이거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Souvenir. 와, 이거 진짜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런 antique한 느낌적인 느낌? 이거 가위도 이쁘다. 너무 예뻐. 여기도 이건 십자수가 아니네요. 이거는 프랑스 자수네요. 너무 예쁘네요. 예쁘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런 거? 집에 이게 인테리어로 벽에 걸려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너무 예쁘잖아요. 자수의 묘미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동안 스티치 이 아이디어스, 스티치 아이디어스에 얘가 제가 보기에는 월간지가 아니라 3개월마다 한 번씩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3개월에서 4개월 정도에 한 번씩 나오는 것 같고 다 크로스 스티치예요. 크로스 스티치 특집인가 봐요. 너무 예뻐요. 이분은 아나스라는 분인데 이분 책 되게 많이 냈죠. 그죠? 이분 것도 되게 귀여운데.
작가들이 하나씩 다 하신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유튜브에 또 어떤 걸 올리고 싶냐면은 우리나라 작가들이 이제 작업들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인스타그램에 올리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모아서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것도 같이 찍고 싶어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작가들이 얼마나 잘하는지 막 광고도 할 수 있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해보고 싶어요. 버퍼링이 계속 있나 보다. Anyway. 그리고 이분은 아오키라는 분이시죠. 그 botanical 자수로 책도 되게 많이 내신 분인데 이분 거 책을 보면은 굉장히 사실적으로 자수가 잘 묘사가 되어 있어서 보기가 좋아요. 아, 이런 거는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구나. 그러니까 그냥 기본 자수 기법 가지고도 표현해 주시지만 뭐 리본 자수라든가 그런 것들을 사용하고 뭐 다른 원단을 사용을 해서 표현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아이디어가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분 자수를 보면은. 그렇게 자수를 하려면 아무래도 관찰력도 있어야 되고 그렇겠죠? 그리고 이렇게 카드로 만든 거 너무 예쁘고요. 그다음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너무 예쁘잖아. 너무 귀엽잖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이거 봐. 오, 이런 거. 일본 사람들은 영어를 잘 못하는데 영어로 쓰여져 있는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October, November, December. 가을이겠죠 이거? 가을, 가라, 동, 이건 동이죠. 겨울, 캘린더. 아, 가을부터 겨울까지의 캘린더래요. 날짜는 어디 있노? 자, 그 다음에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이건 미모사. 이런 작은 꽃들 너무 예쁘잖아요. 얘가 뭐더라? 토끼풀. 응?
십자수로 만든 크리스마스 뚜리. 너무 예쁘다. 이거 봐요, 이거 봐요. 너무 귀엽죠? 우리 이런 거 할까 봐요. 크리스마스. 저도 이 양초 이렇게 커버하는 걸로 할까 생각했는데. 오너먼트 아니면은 양초 커버. 양초 덮개. 크리스마스로. 생각 구상 중이에요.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런 것도 너무 귀엽고. 이건 약간 노르딕하다. 그죠? 이거는 일본틱하다. 그죠? 이것도 일본틱하다. 얘는 더 일본틱하네. 얘는 뭘까요? 아, 이 아나님의 아틀리에네요. 너무 귀여워요. 이런 거 보시면 너무 귀여워요. 좀 이런 생각들을 다 하는지 몰라요. 이분인가 봐요. 아나님. 집도 엄청 귀엽다요. 나 이렇게는 못 사는데. 먼지 너무 많이 쌓이고. 너무 귀엽다. 이거는 하는 방법을 쭉 액자에다 담아놓은 거예요. 크, 죽이네. 아, 이분 자수 너무 귀여워요, 진짜. 나무늘보도 있고. 어디서 많이 봤는데? 또 우리나라 작가가 따라했나 보다. <laughs> 어디서 많이 봤다, 얘는. 이렇게 도일리도. 이거 애들이 그린 그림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네. 귀여워. 이런 거 너무 귀여워. 이거 봐요. 너무 이쁘죠? 이분은 아이디어 소스 이렇게 애기 그림에서 얻나 봐요. 그죠? 그림도 그리시고. 저도 작품 이렇게 하기 전에 그림을 먼저 그리거든요. 도안을 먼저 그리고. 무서운 십자수들. 근데 이거 십자수가 좀 크네요. 그죠? 크게 해가지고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보니까 그 십자수를 놓을 수 있는 물에 녹는 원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십자수를 그 원단에 놓은, 그러니까 그 원단을 여기다 부착을 한 다음에 십자수를 놓고 그 다음에 물에 넣으면 그 원단은 사라지고 이렇게 수만 딱 놓게 되는 그런 원단이 있더라고요. 그런 거 사용해서 놓는 것 같아요. 예뻐요. 왜냐면은 이거는 십자수 원단이 아니잖아요. 비슷하긴 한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 원단으로 사용했을 거예요, 아마.
이게 뭐시고? 와, 예쁘다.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죠? 이거 봐요. 이것도 다 수로 나와가지고. 와, 이거 어떻게 수건으로 써? 이거는 수건으로 못 쓰지. 이거 그냥 거는 용이지, 거는 용. 아, 이거 뭐더라? 얘가? 이름이 뭐더라? 이름이 있는데. 이거 자수 이름이. 고장, 고징. 아, 읽으려면 힘들어. 이것도, 아, 이거 자수 이름이 있는데 책도 나왔는데. 이거 봐요. 블랙워크래. 너무 예쁘죠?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여기 이제 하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레슨. 일본말 굳이 몰라도 이거 보면 알 수 있죠. 1번 갔다가 2번 갔다가 3번 갔다가 4번 갔다가 5번 갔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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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부분 다 이해는 가지만 하고 싶진 않아요. 너무 너무 힘들어 보여요. 이거 메디치 자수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메디치 자수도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죠? 우리나라의 메디치 원단이 되게 비싸다고 들었는데 패션메이드 사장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크, 죽이네. 이거는 이제 요 아까 제가 한 거 이 아이를 요거 어떻게 하는지. 수용성 심지랑 비슷한 게 십자수 할 때도 있는 모양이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게 있습니다. 인테리용 수건. 맞아요. 인테리용 수건. 외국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거죠. 인테리용 수건. 그리고 이거는 이제 스트링 파우치 만드는 법에 대해서 잘 나와 있어요. 저는 이런 거 봐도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진으로 봐도 저는 이런 걸 뭐라, 재봉? 재봉은 저한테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거는 material guide라고 해서 이런 material들을 소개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수틀이 있고 18cm고 이렇게 쓴다. 그다음에 클로버 바늘이 이게 있는데, 그다음에 여기 있는 요 tweezer 같은 요거는 요 심지를 뺄 때 쓴다. 그다음에 뭐 올풀림이겠죠? 올풀림. 그다음에 실 꿰일 때 쓰는 아이들. 그다음에 이런 것들. 이런 거 너무 재밌어요. 이런 것들이 있구나 막 이러면서 너무 재밌어요.
10월에는 어떤 스티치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preview를 해주는 건가? 거의 뭐 guessing하면서 보는 거죠. 이게 월드 스티치래요. 월드 스티치에서 이 스티치 책, 이 책은 꼭 이렇게 세계에서 있는 스티치들을 소개시켜 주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스티치 black work는 너무 예뻐요. 언젠가 꼭 해봐야지. 10자수, 10자수 black work 그런 것 같아요. 너무 간지나요, 그죠? 진짜 예쁘다. 저도 옛날 앤틱 자수가 하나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 나왔어요. 이건데 이거는 노르웨이 또는 핀란드 자수거든요. 보면은 사람 손으로 했어요. 뒤에 보면은 딱 사람 손으로 한 게 느껴지는 게 이렇게 매듭 자국이 다 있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이거를 앤틱 사장님이 저한테 선물로 주셨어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 어떡해? 이거를 다 pulled work로 하나하나씩 다 뽑아가지고 술 놓은 거잖아요. 이거는 정말 어떻게 말로 할 수가 없어요. 여기도 다 이렇게 히데보처럼 물론 이렇게 실수도 있고 막 이렇게 했지만 너무 예쁘잖아요. 이 얼마나 공이 들어간 자수입니까? 너무 예뻐요. 이 실수마저도 너무 예쁩니다. 이런 앤틱한 제품들은 소장 가치가 있겠죠? 자, 그다음에 귀여워요. 할로윈 모티브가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크리스마스 모티브도 있고, 일본 모티브도 있고, 아, 이거는 이제 펜지를 수놓는 방법이네요. 보시면 2번으로 1번으로 나왔다가 2번으로 들어간대요. 그리고 이제 수 놓는 차례차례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나와 있어요. 이런 것들은 진짜 초보님들한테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 크리스마스 도안이네요. 만약에 결혼하시는 친구분이 있다면 여기 보시면 여기 웨딩 링 쿠션이거든요. 그래서 웨딩 링을 여기다가 이 리본에다가 이렇게 링을 이렇게 달아줘가지고 이걸 이제 결혼할 때 운반을 해주는 거예요. 그럴 때 쓰는 쿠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거 선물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결혼하시는 분이 있다면. 저는 결혼하시는 분들에게 부케를 사진으로 받아서 그거를 수를, 그죠? 아니면 뭐 드라이 플라워로 해도 드라이 플라워 했다가 뭐 3개월 정도 지나면 이제 먼지 쌓아오르면 버리잖아요. 근데 이제 자수로 해놓은 것들은 버릴 수가 없죠, 그죠? 그리고 평생 간직이 되는 거 거기다가 이제 결혼 날짜까지 수 나서 드리면 죽입니다. <gasps> 너무 예뻐. 어떡해? 이런 거. 이런 거 보면 막 십자수 펌프가 올라와요. 이거 봐요. 이런 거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 어떡해. 이런 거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봐, 이거 봐. 비스콘인가? 이거는 색연필로 그려놓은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죠? 너무 예쁘죠? 저랑 잘 보고 계시나요? 같이 감상하고 계시는 거죠? 앤틱스러운 도안이네요. 너무 예쁘네요. 그죠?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이런 것도 너무 예쁘고. 근데 이 가방은 되게 잘 만들었다. 잘 팽팽하게 만들었지? 정말 잘해. 일본 정말 이런 건 잘해. <gasps> 이거 봐. 와, 진짜 예뻐. 어떡해? 너무 예뻐요. 진짜. 어머, 이런 거 봐. <gasps> 이런 거 너무 예쁘죠? 이거 봐요. 이런 아이디어들 어떨 거야? 이런 아이디어들. 이거는 DMC 상, DMC, 코스모, 엔카. 아, 콘테스트였구나. 콘테스트에서 상 받은 건가 봐요. 대박. 스티치 아이디어 대상이래요, 이거는. 잘 보이시나요? 와, 이거 봐. 대박이야. 와, 이 페이지는 진짜 이쁜 거 너무 많다. 아이디어가.
여기 보시면은 이제 Art Fiber Endo라고 되어 있어요. 또 나는 것도 나왔어 나. Art Fiber Endo라고 나와 있는데 이 실은 린넨실, 우리나라에 지금 들어온 거는 요 린넨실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아트사들이 들어와 있는데 패션메이드에서 보면은 이렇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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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실 파는 거 있잖아요. 그런 실들이 이 회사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일본 아트 페어, 그 핸드메이드 페어 가면은 요 회사에서 실이 항상 나와요. 그래서 거기서는 이제 실을 하나하나씩 구입할 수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패키지로만 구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저처럼 이렇게 이런 아트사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알게 되죠. 아, 너무 귀여워. 이런 걸로 목걸이 해서 이렇게 하는 거래요. 쭈쭈쭈쭈쭈쭈. 엄청 귀엽고로. 펜지 봐. 근데 저는 자수로 이거 놓는 거 되게 좋아요. 좋고 좋은데 이걸 굳이 자수로 넣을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수를 표현한 것보다 더 예쁜 게 많아서, 더 예쁜 입체가 많아서. 그리고 이런 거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 이거 아오키님 거. 아, 진짜 자수 일본 작가들하고도 좀 대화를 하고 싶어요. 이렇게 뭐라 그래? 이제 소통을 하고 싶어요. 그들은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작품 세계를 가지고 있는지. 이제 여기는 이 책을 구입할 때마다 항상 들어있는 건데, 이제 스티치 방법들하고 이제 뭐 원단 카운트 수들, 뭐 바늘이 어떤 건지 뭐 이런 게 나와 있는데 저는 일본어를 못 읽기 때문에 그냥 항상 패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스티치 기법이 다 나와 있는데 제가 이걸 보고 깜짝 놀란 게, 여러분 같이 보고 있어요? 잘 보고 계신가요? 또 끊겼나요? 저 오늘 인터넷 상태가 너무 안 좋은가 봐요. 얼른 하고 꺼져줘야 되겠어요, 제가. 자, 이렇게 해서 뒤에 이제 보시면 어떤 식으로 솔 놓는지가 나와 있고 되게 좋은 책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뒤에 보시면 이제 도안이 나와 있어요.
나와 있어요. 아이고, 버퍼링이. 제 목소리가 <laughs> 너무 쓸쓸해. 제가 이제 텐션이 떨어질 때가 됐어요. 아시죠? 저는 이제 딱 2시간 일하고 나면은 텐션이 점점 점점 떨어져가지고, 네, 그렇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 겁니다. 다음에도 또 저한테 이 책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또 자수하고 요 스티치북 같이 보면서 또 얘기 나누도록 해요. 여러분들 너무 오늘 저랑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힘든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다음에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좋은 밤 보내세요. 은지님도 잘 자시고, 저기 누구시냐, 이티님도 잘 자시고, 블루벨님도 잘 자시고, 방금 들어오신 분도 잘 자시고, 다음에 또 제가 라이브 방송을 키면은 와주셔서 얘기 걸어주시고 같이 자수 놓도록 합시다. 그럼 여러분들 잘 자요. 안녕. 빠잉. 아쉽다.